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 읽어주는 남자 건읽남입니다. 오늘은 러닝과 다이어트에 관해 얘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이유로 러닝을 하겠다고 마음을 먹으셨습니까? 저는 1년 반 정도 전에 어느 날 거울로 제 모습을 보고 있는데 가슴보다 배가 점점 더 앞으로 나오는 걸 보고 다이어트로 러닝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확인차 인바디 검사를 하러 근처 보건소로 갔습니다. 결과 체지방률이 27%가 넘더라고요. 이걸 가만히 두면 계속 올라가겠다 싶어가지고 그때부터 집 근처에서 달리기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달리는 방법에 대해서 아는 게 별로 없었기 때문에 느리더라도 30분 이상 달리자, 그리고 하루를 뛰면 다음날 하루는 쉬어주자, 이 두 가지 정도 원칙만 지키고 달렸습니다. 그렇게 한 달 반 동안 20번 정도를 꾸준하게 달리다 보니까 뱃살이 조금씩 들어가는 게 미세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다시 인바디 검사를 하러 동일한 보건소로 갔고, 결과적으로 짧은 시간 동안 체지방이 무려 5% 정도가 줄어들어 있었습니다. 그때부터는 중간에 마라톤 대회도 참여하면서 지금까지 적절한 체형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러닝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슬로우 조깅의 효과를 알고 시작한 건 아니었습니다. 단순히 숨이 차고 힘이 드니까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겠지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이론적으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천천히 달렸던 게 과학적으로 체중을 빼는 데는 최고의 운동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슬로우 조깅이 다이어트에 정말 효과가 있는지 고민하는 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단순히 제 개인적인 경험이 아니라 이론적인 근거를 바탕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과학적인 근거를 알게 되시면 여러분도 슬로우 조깅을 하는데 더 큰 동기부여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먼저 여러분, 이런 영상 보신 적 있으신가요? 엘리트 운동선수들이 밀폐형 마스크를 쓰고 몸 상태를 테스트하는 운동부하 검사라는 것입니다. 이 테스트에서 나온 데이터를 바탕으로 그 선수의 퍼포먼스를 측정하고 맞춤형 훈련 계획을 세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검사에서 꼭 포함되는 것 중 하나가 RQ 테스트라는 것입니다. RQ 테스트가 뭘까요? RQ 값은 대사작용에서 발생하는 화학 반응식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건데, 이걸 다 설명드리면 여러분들이 영상 끄고 나가실 거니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RQ 테스트는 운동 중에 숨을 마실 때의 산소량과 뱉을 때의 이산화탄소량을 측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산소 소비량과 이산화탄소 배출량, 이 두 가지를 비율을 바탕으로 우리 몸이 어떤 에너지원을 쓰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운동 중에 마신 산소량과 뱉은 이산화탄소량이 1대1로 동일하면 우리 몸은 100% 탄수화물을 태워서 에너지로 사용을 합니다. 하지만 마신 산소량과 뱉은 이산화탄소량이 1대 0.7이 되면 우리 몸은 100% 지방만 태워서 에너지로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이어트를 하고 계시면서 지방을 태우는 게 목적이시라면 RQ 비율이 0.7인 운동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RQ 비율이 0.7인 운동을 설명드리기 전에 이런 궁금증이 되실 수도 있습니다. 탄수화물을 태우든 지방을 태우든 뭐든지 태우면 되는 거 아닌가 라고요. 뭐든지 태우면 칼로리를 소비한 건데 왜 탄수화물이 아닌 지방 태우기를 강조하는 것일까요? 여기에는 중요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 차이가 바로 탄수화물은 글리코겐이라는 형태로 우리 몸에 저장이 되는데 저장 공간이 매우 작다는 것입니다. 글리코겐은 우리 몸의 간과 근육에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 양은 근데 많아야 400-500g 정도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반면 지방은 훨씬 더 많은 양을 가지고 있죠. 어떤 사람은 5kg 미만을 가지고 있고 어떤 사람은 30kg 이상인 사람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지방은 운동을 해서 태울 수 있는 양이 글리코겐보다 훨씬 많습니다. 게다가 글리코겐을 태우는 운동, 즉 RQ가 1인 운동은 운동 에너지를 한 번에 폭발적으로 사용해야 하는 것들입니다. 그런 고강도 운동을 과연 일반인이 얼마나 지속을 할 수가 있을까요? 100m 달리기는 우사인 볼트도 10초면 힘들어합니다. 단거리 달리기는 RQ가 1 혹은 그 이상의 운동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운동 강도가 너무 높아서 운동을 오래 지속하는 데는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RQ가 0.7에 가까운 운동은 무엇이 있을까요? 여기에 해당되는 운동들이 산책, 자전거 타기, 요가, 스트레칭, 수영, 배드민턴, 그리고 슬로우 조깅입니다. 아주 저강도로 이 운동들을 계속 한다면 말이죠. 그러면 우리가 2시간도 넘게 몸에서 지방만 태울 수가 있겠죠. 그럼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위 운동들이 모두 RQ가 0.7에 가까운 운동들이라면 최대한 쉬운 걸로 하면 좋겠네. 산책 같은 거 말이죠. 그럼 쉽게 오랜 시간 동안 지방만 태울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RQ가 0.7이라는 말은 순수하게 지방을 태우는 강도라는 것이지 지방을 얼만큼 태우는지 양을 알려주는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산책과 슬로우 조깅을 비교해 볼게요. 산책이 슬로우 조깅보다 더 쉽고 오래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둘 다 지방을 사용하지만 사용하는 그 양은 다릅니다. 실제로는 슬로우 조깅이 동일 시간 운동을 했을 때 산책보다 2배 정도 더 많은 지방을 연소합니다. 그리고 이해를 돕기 위해서 RQ 값이 0.7이라고 말씀드렸지만 엄밀히 0.7인 운동은 거의 없습니다. 산책이 0.7이기 슬로우 조깅은 0.75 정도 됩니다. 정확히 0.7이 아닌 이유는 우리 몸이 처음 운동을 시작할 때는 10분, 15분 동안 몸에서 먼저 꺼내기 쉬운 글리코겐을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떤 운동이나 최소 10분에서 15분은 지나고 나야지 지방이 타는 비율이 점차 올라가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다이어트 중에 지방을 효과적으로 태우고 싶다면 앞서 말씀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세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RQ 값이 0.7에 가까운 운동을 선택할 것. 두 번째, 칼로리 소모량이 상대적으로 큰 운동을 선택할 것. 세 번째, 글리코겐이 먼저 연소되는 초기 10분을 넘기고 그 이후로도 오래 지속할 수 있는 운동을 할 것. 이 조건을 만족하는 운동들이 어떤 것일까요? 여러 논문에 따르면 이 세 가지 조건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운동 강도 구간을 최대지방 연소 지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바로 슬로우 조깅이 최대지방 연소 지점에 딱 맞는 운동입니다. 슬로우 조깅은 최대 산소 섭취량의 약 50에서 65% 강도에 해당하는 저강도 유산소 운동입니다. 최대지방 연소 지점 개념을 제시한 논문에 따르면 이 지점은 대개 RQ 값이 0.72에서 0.75 사이에 해당되고 이 구간에서는 운동을 30분 이상 지속할 수 있을 만큼 안정적인 강도가 유지가 됩니다. 바로 이 점이 슬로우 조깅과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게다가 슬로우 조깅은 앞서 말씀드린 운동들 중에서도 칼로리 소모량이 높은 편이고 너무 격렬하지 않기 때문에 지속하기가 쉽고 무릎이나 관절의 부담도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지속 가능한 다이어트 운동으로 이상적입니다. 요약하자면 슬로우 조깅은 0.7에 가까운 RQ값, 긴 운동시간, 그리고 높은 칼로리 소모량을 세 가지 모두 만족시키는 대표적인 운동입니다. 게다가 다이어트뿐만 아니라 신체적인 건강, 정신적인 만족감도 크니까 이 운동을 추천해드리는 거죠. 그럼 슬로우 조깅에서 슬로우가 어느 정도 속도일까요? 그걸 알려면 일단 천천히 걸으시면서 속도를 올려보시면 됩니다. 그러다가 여기서 더 속도를 올리면 걷기에서 달리기로 넘어가는 그 지점, 바로 그 지점이 적절한 슬로우 조깅의 속도입니다. 이 속도로 30분 이상 운동이 어려우시다면 운동 강도를 더 낮추시면 됩니다. 그렇게 일정한 페이스로 10분 이상 달리시면 그때부터는 지방이 집중적으로 연소되기 시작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저의 체지방을 단기간 5% 이상 줄여준 슬로우 조깅의 효과를 과학적인 근거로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이어트를 위해서 러닝을 할지 고민하고 계셨을 분들이나 이미 러닝을 하고 계신데 그 효과가 궁금하셨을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채널이 지금 너무 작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나가시면 다시 만나시기 어려우실 것입니다. 앞으로도 건강 관련해서 많은 정보를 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